이제 오늘 우리한테 좋은 소식이 하나 있네요. 현대 엔지니어링이 상장 IPO를 철회했습니다. 저는 정의선 회장이 급해갖고 그 순환 출자를 풀어갖고 그냥 밀고 갈 줄 알았더니 흥행이 실패했는지 상장 철회했다면 반대급부가 나오고 이 거버넌스의 순서가 확 바뀌겠죠. 그럼 뭐가 바뀌겠어요? 이 현대 엔지니어링 대주주 구성 성분을 딱 보십시오. 그동안 현대 엔지니어링 키워갖고 현대건설 눌렀던 현대건설이 튀어오르겠죠. 그리고 글로비스가 이제는 모비스나 현대차가 못 가고 기아 글로비스가 하나 보세요. 어저께 그래서 기아가 그런 험악한 장에 하단에서 이게 어저께 플러스도 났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현대글로비스, 현대건설, 기아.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현대위아, 현대로템, 보스턴 다이나믹스 먼저 푸는지 보시고요. 어쨌든 정의선이라고 하는 이분의 지분가치 높여야 돼요. 담보가치. 그래서 현대 엔지니어링을 상장해서 거버넌스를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그래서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먼저 풀 거니까 이제 현대로템이나 현대위아, 현대제철 요게 좀 더 빠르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것도 한번 이 순서에, 그리고 이제 그 다시 흥행이 나올 때, 그러니까 다음 정부에 뭔가 풀어가는지도 보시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 맥 보시고요. KGETS는 뭐 지금 위치에서는 그냥 가만 계세요. 가치도 빠져갖고 그냥 적어도 15,000원과 20,000원 사이에 주가 오면 그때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큰 또 이슈가 하나 터졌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유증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90만원대 삼바하지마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그 항상 제가 이런 거버넌스 게임에 이 법률 리스크 풀어나가기 위해서 삼바를 어떻게 할까봐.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일정이 나오네요. 삼바 유상증자랍니다. 주주배정입니다. 주주배정.
그럼 일정을 한번 보세요. 일정. 일반들은 실권주 공부하셔야 됩니다. 59만 원입니다. 이거는 뭐 변할 수 있겠죠. 신주 발행 단가, 예정 발행 단가니까요. 그리고 결정은 확정은 4월 4일 날 이제 신주 발행 단가가 결정됩니다. 그러면 배정일은 3월 2일입니다. 근데 프로테이지는 얼마 안 돼요. 6.6%. 6.6%. 그러면 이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신주 배정일하고 신주 상장일 4월 말입니다. 4월 28일. 아주 귀신같이 딱 요날 잡아놨어요. 이날이 상속세 마지막 4월 말 거 내는 날입니다. 또 하나는 이 분식회계에 가장 문제가 됐던 바이오에피스 분식회계 지분법으로 바꿔갖고 종속회사가 관계회사가 되면서 갑자기 적자회사가 평가 공정가치가 4조가 되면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비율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이게 거버넌스 이재용 부회장의 지금까지 법률 지금 싸움하고 있는 이런 건데, 이제 바이오로직스가 바이오젠을 인수한다고 합니다. 뭘 인수하는지. 그리고 지금 3반은 70만 원입니다. 지금 근데 증자불입 단가가 얼마라고 그랬죠? 예정 단가 59만 9천이니까 아, 60만 원은 이건 무조건 지지하겠구나. 60에서 65만 원 요건 바겐세일이겠구나. 뭐 요정 정도입니다. 그리고 주주는 요겁니다. 삼성물산, 삼성전자, 국민연금공단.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 콜옵션 상황. 그리고 삼성 바이오에피스 지분 남은 거를 이제 바이오로직스 갖고 오고, 그동안 편법 사항과 관련된 류는 나중에 이거 글 쫙 읽어보십시오. 이거는 하도 많이 설명해서 지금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지금 핵심은 이것 때문에 이제 얘네들이 이재용 부회장이 붙잡드는 속도를 이제 뭔가 순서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은 10만원, 11만원에서 15만원까지는 쉽게 갈 겁니다. 근데 그 이상은 잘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삼성물산으로 해천모여가 될 것 같고, 이제 호텔신라 우나 호텔신라나 삼성생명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속도 내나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거버넌스 게임이 이제 4월 말까지 이제 이부진 씨 거도 교통정리가 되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융지주 얘기 나오나도 보시고요. 금융지주. 이게 이제 바이오 에피스 지분 인수가 만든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요? 끌개가 그렇게 튀는지 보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현대건설, 그래서 현대건설 앞으로는 두 가지 전략을 병행해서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장 철회는 현대건설, 근데 현대건설 시간여행 하시는 분은 저 한전부지 건물 질 때까지 주무시라고 그랬죠. 10만원 목표로. 그래서 현대건설 시간여행 하시는 분들은 뭐 현대 엔지니어링 상장 철회했던 말든 우리 시간여행 전략은 변함 없습니다. 그냥 한전부지에 건물 3동 다 질 때까지 현대건설은 그냥 수면제 모드로 갑니다. 근데 트레이딩 하실 분은 요게 하락폭의 반이 얼마입니까? 60,200원에서 요번에 38,500원까지 뺐습니다. 49,000원입니다. 49,000원, 그러니까 대충 50,000원이죠. 75% 능선은 55,000원이에요. 대충 50,000원과 55,000원 사이에 오면 50% 물량 치고받고 하십시오. 그때 오면 트레이딩 전략 세워드릴게요. 시간여행 전략은 6자 돌파해서 저 10만원 갈 때까지 주무시고요. 각자 호흡에 맞춰서 선택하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삼성물산은 10만원, 11만원 매수입니다. 지금은 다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삼성물산이든 삼성생명이든 호텔신라든 다 매수, 그 중에 하나 선택해서 거버넌스, 즉 4월 말까지 뭔가 그 시동을 걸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이오에피스, 이게 이제 속도를 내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법률 리스크를 요번 정부 전에 제거할지 3월 대선 이후에 다음 대권한테 이동할지는 진행하는 과정을 좀 봐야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그 바퀴벌레 이론 같이 이제 뭔가 발동을 걸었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를 설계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사인을 내니까 가능한 얘기 아닙니까? 바이오에피스 지분 인수, 그리고 삼바 주주배정 유증, 요게 이제 그 하나의 신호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신호탄의 중심은 삼성물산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거버넌스, 현대 엔지니어링 상장 철회, 그리고 삼바 유증과 바이오에피스 인수, 이런 것들이 하나의 거버넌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그룹과 현대차 그룹의 하나의 큰 이슈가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대권 전에 교통정리를 하면서 가려고 그런가 봐요. 다음 대권 주자가 누가 되는지 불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 대통령 있을 때 뭔가 빨리 매듭을 지려고 하는 움직임 같습니다. 느낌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KCC 요것도 이제는 제가 그냥 시간여행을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요거 우리가 40만원 반 때려서 35만원대 다시 껴넣어드렸죠. 지금부터 만원 단위당 다시 산 거에 반만 38만원, 39만원, 40만원 때리세요. 그리고 40만원 넘어가면 트레이딩 하실 분은 일단 다 때려요. 그리고 이거 다 때린 거는 희림으로 가세요. 희림 죽여놨잖아요. LX 하우시스로 가시든 이렇게 시소로 지금 얘는 땡겨요. 희림 아직 안 땡겨요. 요거 시소를 트레이딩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여행 하시는 분은 그냥 주무세요. 3개월 동안 40만원이 저항 아래 지지가 되고 요번 뺀 것만큼 위로 올리는, 그럼 45만원이죠. 45만원 돌파할 때까지 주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 작용 반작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350원은 돌파를 못합니다. 이 에너지 갖고는요. 즉 현선물에서 매수 들어와야 되고 벌써 이제 304, 354 가니까 꺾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354.5 위클리 갖고 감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1.00에서 벌써 청산하셨어야 됩니다. 청산하고 1.0 데드 잡으라는 게 그거예요. 0.90 데드 잡으신 분은 아직 안 끊어졌고 이게 요차, 오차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는 분은 1.0 돌파할 때 들어가시든지 0.90 데드 잡으신 분은 아직 갖고 있는 거고, 요렇게 콜 360짜리 갖고 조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진단 키트 관련된 종목과 바이오가 움직입니다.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 이제 오늘 코스피 200 종목 중에 현대건설이 제법 급등을 하네요. 요거는 아까 전략대로 49,000원 5만원 올 때까지 주무시고, SK하이닉스는 13만 5천 올 때까지, LG이노텍은 37, 8만원, DLENC는 14, 15만원 각각 상단 하단 정해놓고 사이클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수 에너지가 올라가는 날이에요. 근데 상해가 아직 안 도와주고 이 투자자 동향이 엔솔이 바닥치고 올라가야 돼요. 45, 6만원에서 엔솔이 이제, 그러니까 보세요. 이거 5천억 계속 때리거든요. 이거를 능가하는 매수가 들어와야 돼요. 이 수치가 2시에는 어떻게 되나 보겠고요. 선물은 올라갑니다. 왜? 선물 8,700억 매수니까. 이 정도 에너지면 시크 또 코스피 200 종목들 에너지 보시면 오늘은 어떤 걸 때리고 어떤 걸 올라가나. 제가 여러분들 요번에 조정하다 지수 올라가도 카카오나 카카오페이나 하이브나 이런 것들은 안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오히려 빠졌다가 돌아올 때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그 다음에 또 SOC 관련된 거, 그리고 먹자 관련된 거 요렇게 체크해 드렸다면 이제 구정 이후에 지나서 뭔가 속도를 내놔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점심식사 잘 하시고요. 2시에 우리 대망의 오늘 최대 목표가 360까지입니다. 50포인트 올리는 거. 그러면 그거는 뭐 갖고 봐요? 비차익이 들어와야 되고 요 지금 죽이는 얘가 50만원 가는 거예요. 엔솔이요. 45, 6만원에서 50만원 방향 가는 거예요. 그거는 오후장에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삼성전자 땡입니다. 그러나 어저께 고점까지는 못 갈 거예요. 74,000원 땡. 그리고 74,000원 이상은 오늘이 아니라 구정 이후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2시에 뵙죠.